사랑하는 여러분, 때론 이해할 수 없는 부모님의 말씀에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세요? 이해가 가지 않고 이유가 타당하지 않다고 그 말씀에 화를 내거나 불순종하는 내 모습 발견할 때 없으세요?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보세요. 부모님은 여러분에게 사랑을 주실 때 이유가 있어서 사랑을 주실까요? 여러분이 요구하는 것에 대해서 이유가 타당해서 들어주시는 걸까? 여러분이 자녀들이기 때문에 그 하나만으로 사랑을 주시는 거예요. 물론 여기에 대해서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아니, 내가 엄마 아빠 자녀인데 사랑받는 건 당연하지 뭐. 자, 그러면 바꿔서 생각해 봤을 때 우리가 부모님 말씀에 왜 순종해야 될까요? 심플해요. 나의 부모님이시기 때문에요. 나를 낳아주시고 또 길러주신 부모님이시기 때문에. 사실 그거 하나만으로도 우리가 부모님 말씀에 아무것도 묻거나 따지지 않고 순종해야 할 이유가 되는 것 아닐까요? 오늘 노아의 자녀들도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모두가 심판당하고 죽는 상황 속에서도 생명을 지킬 수 있었고 번성하고 잘되는 축복을 받게 됩니다. 우리가 앞으로 장래에 잘되기 위해서 각자에게 주어진 해야 할 일들 준비하는 것도 마땅해요. 그러나 성경에서 약속한 부모님 공경을 잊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어버이 주일, 부모님께서 나에게 사랑 주시는 것을 당연히 여기는 것처럼 나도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고 공경하는 것을 당연히 여기는 결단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잘되고 장수하는 축복이 여러분의 삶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